여인들만 사는 섬의 비밀. 조선 중기 남해의 작은 포구 마을에 이담이라는 선비가 살고 있었습니다. 한때는 한양에서 촉망받는 학자였으나 과거에 낙방한 뒤 술과 도박으로 세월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의 주머니는 늘 비어 있었고 외상술값만 쌓여만 갔습니다. 어느 비오는 날 저녁, 이담은 여느 때처럼 주막에 앉아 술잔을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주막 주인은 돈도 없는 주제에 술만 마신다며 혀를 찼지만 이담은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주막 한쪽에서 선원들이 큰 소리로 떠들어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여월도라는 신비한 섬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여자들만 산다는 그 섬, 안개 속에서 나타났다 사라진다는 그 섬의 이야기였습니다. 선원들은 내기를 제안했습니다. 누군가 그 섬에 갔다 와서 증거를 가져오면 은자 100냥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실패하면 1년간 배에서 공짜로 일해야 한다는 조건이었습니다. 술에 취한 이담의 귀가 번쩍 뜨였습니다. 100냥이면 밀린 빚을 모두 갚고도 남는 돈이었습니다. 이담은 벌떡 일어나 내기에 응했습니다. 주막안 사람들은 모두 웃으며 비웃었지만 이담의 결심은 확고했습니다. 다음 날 새벽, 이담은 작은 배 한 척을 빌려 바다로 나아갔습니다. 선창가에 모인 사람들은 손을 흔들며 비웃었습니다. 저 바보 같은 선비가 파도에 휩쓸려 죽을 것이라고 수군거렸습니다. 이담은 노를 저으며 남쪽으로, 남쪽으로 나아갔습니다. 반나절을 가자 갑자기 짙은 안개가 사방을 뒤덮었습니다. 하늘과 바다의 경계가 사라졌습니다. 이담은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자신이 잘못 생각한 것은 아닐까 하는 두려움이 밀려왔습니다. 그때 어디선가 희미한 노랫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여인들의 목소리였습니다. 맑고 애절한 노랫소리는 이담을 어딘가로 이끌었습니다. 안개가 서서히 걷히자 눈앞에 아름다운 섬이 펼쳐졌습니다. 백사장은 진주가루처럼 하얗게 빛났고 야자나무들이 바람에 흔들렸습니다. 해변에는 수십 명의 여인들이 흰 옷을 입고 도열해 있었습니다. 이담은 배에서 내려 모래사장을 밟았습니다. 그리고 그제야 기묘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여인들은 모두 같은 얼굴을 하고 있었습니다. 나이만 다를 뿐 마치 한 사람의 일생을 늘어놓은 것 같았습니다. 가장 나이 든 여인의 머리는 은빛이었지만 얼굴에는 주름 하나 없었습니다. 그녀가 이담을 향해 고개를 숙여 인사했습니다. 다른 여인들도 말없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들의 눈빛은 슬프고 공허했습니다.
여인들은 이담을 섬 안쪽으로 안내했습니다. 마을은 아름답게 꾸며져 있었습니다. 기와집들이 가지런히 늘어서 있었고 정원에는 온갖 꽃들이 만발했습니다. 하지만 묘하게도 생기라곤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도 개 짖는 소리도 닭 우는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오직 여인들의 발소리만이 고요함을 깨뜨렸습니다. 이담은 커다란 저택의 대청마루로 안내되었습니다. 상 위에는 온갖 진귀한 음식들이 차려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담은 선뜻 손을 대지 못했습니다. 옛 전설에서 귀신이 주는 음식을 먹으면 인간 세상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이야기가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은발의 여인은 이담의 마음을 읽은 듯 고개를 끄덕이며 손짓했습니다. 걱정 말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래된 이야기를 들려주기 시작했습니다. 300년 전 이 섬에는 평범한 마을이 있었습니다. 100여 명의 사람들이 낚시하고 농사지으며 평화롭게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큰 비가 내렸습니다. 사흘 밤낮을 퍼붓는 폭우였습니다. 그날 밤 한 무당이 섬으로 흘러왔습니다. 그녀는 어디선가 떠내려온 듯했고 몸을 심하게 다쳐 피를 흘리고 있었습니다. 무당은 비틀거리며 마을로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집 문을 두드렸습니다. 하지만 집주인은 문을 열지 않았습니다. 무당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무당은 두 번째 집으로 갔습니다. 그곳에서도 거절당했습니다. 세 번째 집, 네 번째 집, 다섯 번째 집, 마을의 모든 집을 돌았지만 아무도 문을 열어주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무당이 가져올 액운을 두려워했습니다. 무당이 저주를 내릴까봐 무서워했습니다. 비는 점점 더 세차게 내렸고 무당은 점점 약해져 갔습니다. 마지막 집에서마저 거절당한 무당은 마을 입구의 숲으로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그곳 어딘가 비를 맞으며 홀로 쓰러졌습니다. 죽어가는 무당은 하늘을 향해 절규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 소리를 들었습니다. 천둥소리처럼 요란한 저주의 외침이었습니다. 무당은 이 섬의 모든 남자들을 바다의 제물로 삼겠다고 저주했습니다. 그리고 남은 자들은 영원히 그날을 반복하며 고통받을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그날 밤 끔찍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마을의 모든 남자들이 잠결에 일어났습니다. 마치 누군가에게 조종당하는 것처럼 그들은 바다를 향해 걸었습니다. 아내들이 붙잡았지만 소용없었습니다. 어머니들이 울부짖으며 막아섰지만 아들들은 밀쳐냈습니다. 아버지도 남편도 오빠도 아들도 어린 사내 아이들까지 모두가 바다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파도가 그들을 삼켰습니다. 단 한 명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남겨진 여인들은 밤새 울부짖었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 아침 눈을 뜨자 모든 것이 원래대로 돌아가 있었습니다. 남편은 다시 옆에 누워 자고 있었습니다. 아들도 아버지도 오빠도 모두 살아 있었습니다. 여인들은 기뻐하며 남자들을 깨웠습니다. 하지만 밤이 되자 또다시 같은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남자들은 다시 바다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이것이 매일매일 반복되었습니다. 300년 동안 말입니다. 여인들은 나이를 먹지 않았습니다. 변하지도 않았습니다. 경작해도 곡식은 자라지 않았고 먹어도 배고픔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이 환영이었습니다. 더욱 끔찍한 것은 매일 아침 기억이 사라진다는 것이었습니다. 어제 나눈 대화도 함께 흘린 눈물도 모두 잊혀졌습니다. 그들은 껍데기만 남은 존재들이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한 여인만은 달랐습니다. 월화라는 이름의 젊은 여인이었습니다. 그녀는 저주받은 그날 밤에 태어났기에 기억을 잃지 않았습니다. 300년의 모든 순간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혼자만 기억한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고통이었습니다. 다른 이들은 매일 리셋되었지만 월화는 모든 비극을 매일 똑같이 목격해야 했습니다. 월화는 이담에게 다가와 비녀 하나를 건넸습니다. 그리고 섬 중앙에 금단의 숲을 가리켰습니다. 그곳 가장 큰 바위 밑에 무당의 시신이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하지만 여인들은 그곳에 갈 수 없었습니다. 숲은 그들을 거부했고 들어가려 하면 다시 마을로 돌아와 있었습니다. 오직 저주받지 않은 외부인만이 갈 수 있었습니다. 이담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처음에는 돈 때문에 온 것이 맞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들의 고통을 보았습니다. 300년간 끝없이 반복되는 지옥을 보았습니다. 이담은 횃불을 들고 금단의 숲으로 향했습니다. 숲은 깊고 어두웠습니다. 나무들은 기괴하게 뒤틀려 있었고 길은 끊임없이 변했습니다. 하지만 이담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얼마나 걸었을까? 거대한 바위 하나가 나타났습니다. 이담은 맨손으로 흙을 파기 시작했습니다. 손톱이 부러지고 손에서 피가 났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백골 하나가 드러났습니다. 무당의 유골이었습니다. 유골은 옷 한 벌 제대로 걸치지 못한 채 비에 젖은 누더기를 걸치고 있었습니다. 이담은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이 무당은 괴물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도움이 필요했던 한 사람이었을 뿐입니다. 이담은 조심스럽게 유골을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바위 앞에 작은 무덤을 만들었습니다.
나뭇가지를 꺾어 십자가를 만들고 무덤 앞에 세웠습니다. 그리고 무릎을 꿇고 깊이 절을 올렸습니다. 월화가 준 비녀를 무덤 앞에 조심스럽게 꽂았습니다. 그 순간 바람이 거세게 불어왔습니다. 무덤에서 푸른 빛이 솟아올랐습니다. 희미한 여인의 형상이 나타났습니다. 무당의 영혼이었습니다. 그녀는 울고 있었습니다. 이담도 눈물을 흘렸습니다. 무당의 영혼은 천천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용서한다는 뜻이었습니다. 푸른 빛이 하늘로 치솟았습니다. 그리고 사라졌습니다. 이담이 마을로 돌아오자 섬 전체가 변하고 있었습니다. 멈췄던 시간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여인들이 하나둘씩 나이를 먹어갔습니다. 어떤 이는 중년이 되고 어떤 이는 노파가 되었습니다. 300년의 시간이 한순간에 흐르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얼굴에는 평화가 깃들어 있었습니다. 은발의 여인이 이담에게 다가와 고개를 숙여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빛이 되어 사라졌습니다. 여인들은 하나둘씩 미소를 지으며 빛으로 변했습니다. 마지막까지 남은 것은 월화였습니다. 월화는 이담의 손에 작은 조개 껍질을 쥐어주었습니다. 내기의 증거로 가져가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부탁하듯 손을 모아 기도하는 자세를 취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기록해달라는 뜻이었습니다. 이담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월화도 평화로운 미소를 지으며 빛이 되어 사라졌습니다. 이담이 정신을 차리자 배 위에 있었습니다. 섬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하지만 손에는 조개 껍질이 쥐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옷에는 숲의 흙이 묻어 있었습니다. 이담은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주막에 가서 조개 껍질을 내밀었습니다. 선원들은 놀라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이담은 은자 100냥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 돈으로 빚을 갚은 뒤 남은 돈을 모두 마을의 가난한 이들에게 나눠주었습니다. 그리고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여월독이라는 제목으로 그 섬의 이야기를 온전히 기록했습니다. 무당의 억울한 죽음을, 마을 사람들의 두려움과 편견을, 300년의 저주를, 그리고 용서를 통한 해방을 담았습니다. 그 책은 널리 퍼져나갔습니다. 사람들은 깊은 교훈을 얻었습니다. 편견과 두려움이 얼마나 큰 비극을 낳는지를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용서가 얼마나 큰 치유를 가져오는지 배웠습니다. 이담은 더 이상 술과 도박에 빠지지 않았습니다. 대신 억울하게 죽은 이들의 이야기를 찾아다니며 기록했습니다. 그들의 목소리를 세상에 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어느 날 밤 이담은 꿈을 꾸었습니다. 월화가 나타나 미소 지으며 손을 흔들었습니다.
그녀 옆에는 무당의 영혼도 함께 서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평화로운 얼굴로 이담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빛이 되어 밤하늘로 올라갔습니다. 이담은 눈물을 흘리며 눈을 떴습니다. 창밖에는 별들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그는 미소 지으며 다시 붓을 들었습니다. 기록해야 할 이야기가 아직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지금도 남해 어딘가에서는 보름달이 뜨는 밤이면 희미한 노랫소리가 들린다고 합니다. 자유를 찾은 영혼들이 부르는 감사의 노래라고 합니다. 그 노래를 들은 이는 평생 편견에서 벗어나 따뜻한 마음을 가지게 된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여월도의 진실된 이야기입니다.